예, 그럼 잠시 커피 브레이크를 갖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원자력연구원의 조동건 단장님의 토크을 먼저 듣도록 하겠습니다. 발, 발표하실 내용은 사용후핵연료 처분 기술개발 현황 및 추진 방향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아, 원자력연구원 어, 조동건입니다. 어, 아까 정동욱 학회장님께서 말씀을 하셨듯이 아, 우리 처분, 제가 이제 처분에 대해서 설명을 할 건데요. 좀 들으시고 아, 좀 심층 처분 기술이 조금 많이 됐구나, 이런 좀 안심해도 되겠구나, 이런 생각을 좀 가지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이제 발표할 순서는요, 지금까지 원기사를 통해서 뭐를 우리가 성과를 냈나, 이걸 통해서 우리가 갖고 있는 기술을 좀 짚어보고요. 그리고 향후 우리가 진행할 연구를 소개해드리면서 앞으로 어떻게 기술 개발을 끌고 갈 건지 그걸 말씀드리고, 또 최근에 처분에 대해 좀 이슈가 제기되고 있는데요. 그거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는 시간을 갖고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지금 청중을 보면 심층 처분에 대해서 처음 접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처분에 있어서 중요한 게 뭔가 좀 설명을 드리고 그 다음에 성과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우리가 심층 처분이라는 거는 어쨌든 폐기물을 심부 암반에 넣고 이렇게 이제 인간생활권에 도달하지 못하도록 이제 격리시키는 거고요. 처분 용기, 완충제 같은 거를 우리가 이제 공학적 방벽이라고 부르고 암반은 천연 방벽이라고 부릅니다. 이 공학적 방벽의 특징은 우리가 좋은 기술을 개발해서 적용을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렇지만 암반은 우리가 개발할 수는 없고, 어, 격리 성능이 우수한 거를 잘, 어, 택해내는 그런, 어, 기술이 중요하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다중방벽 방벽 측면에서 보면 용기는, 어, 격납을 하는, 방사성 물질을 격납을 하는 역할을, 어, 수행을 합니다. 그래서 핀란드, 스웨덴은 lifetime을, 설계 수명을 십만 년을 보고 있고요. 얘가 페일 하더라도 방사성 물질이 누출돼서 나오더라도, 어, 끌어안고 있으라고, 어, 흡착, 지연하라고 이제 완충제를 채우고요. 그마저, 어, 이제 방사성 물질이 그냥 통과, 이제 통과를 하게 되면 이제 암반이 격리 기능을 합니다. 그래서 수리전도도가 십의 마이너스 구 승 정도 되면 십만 년 동안 방사성 물질이 한 백육십 미터 정도 움직인다고 봅니다. 이렇기 때문에 한 오백 년이면 자연 상태로 돌아갈 때까지 격리가 가능한 거죠. 그래서 핀란드, 스웨덴이 이 개념을 바탕으로 해서 오백 미터의 심층 처분을 하는 거고요. 아, 지금, 어, 핀란드 스웨덴은 건설 허가를, 어, 받았고 내년부터, 어, 핀란드가 이제, 어, trial operation을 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어, 심층 처분 개념이 적용된, 어, 처분 시스템을 성능이, 어, 우리가 원하는 만큼 유지되도록, 아, 이렇게 설계해내고 구현해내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하냐, 기술들이 이런 관점에서 좀 쳐다보면 우리가 원하는 부지를 잘 선택할 수 있는 지질특성 조사 기술이 필요하고요. 부지가 선택이 되면 거기에 암반의 구조라든가 슬리지들을 모델링할 수 있는 기술이 필요하고요. 또 시스템을 설계해낼 수 있는 기술이 필요하고, 그리고 우리가 공학적 방법을 개발해서 이제 넣을 건데 그게 우리가 원하는 시간 동안 원하는 성능을 낼 거냐, 이걸 좀 평가해낼 수 있는 기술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다 integration 해서 처분용지에서 처분용지에, 어, 고준위 방사성 폐기물이 처분이 되고, 이게 페일해서 이제 nuclide가 이동해서 완충재를 통과하고 그리고 암반을 통과해서 생태계에 도달했을 때도 안전할 거냐, 요거를 이제, 어, 평가할 수 있는 기술이 필요한 겁니다. 지금 말씀드린 요 기술이 다 있으면 처분장이 건설이 가능하고 운영이 가능한 겁니다. 요런 핵심 기술 측면에서 그럼 지금까지 원기사를 통해서 우리가 뭘 확보했냐, 이런 측면에서 좀 말씀을 드리면 처분 연구는 구십칠 년부터, 어, 시작이 됐습니다. 네, 처분 연구는 구십칠 년부터 시작이 됐고요. 초기 십 년은 대상 폐기물이 사용핵연료였습니다. 사용핵연료를 대상으로 처분 시스템을 설계해내고 안전성 평가를 해내는 그 기술을, 아, 확보를 했습니다. 그래서 결과물로 사용핵연료 직접 처분 시스템 케이알에스라는 거를 우리가 제시를 했고요. 요걸 바탕으로 사용핵연료 부담금이 선정이 된 겁니다. 그리고 처분 사업은 해석 결과만 갖고는 국민 수용성을 확보를 할 수가 없습니다. 현장 실험을 위해서 우리가 심도 백이십 미터의 케이오알티를, 어, KAERI 내에 구축을 했, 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십 년이 진행되면서는 대상 폐기물이 바뀝니다. 이제 판료 폐기물을, 어, 처분하는 시스템을 설계해내고, 어, 우리 케이오알티 부지를 기반으로 해서 심층 처분 개념 설정 단계에서의, 어, 안정성 입증 보고서를 이제 발간을 하게 됩니다. 요 이십 년 동안에 큰 전제 조건이 있었습니다. 어, 고준위 방사성 폐기물 처분장은 이게 왜 이렇게 돼요?
그 밑에 발로 다시 아. 건들지 마세요.
알겠습니다. 고준위 폐기물 지금 이걸 꺼냈습니까?
그 이쪽으로 나와서 하든지 저, 저쪽 뒤에서.
네. 네. 제가 그때 이십 년 동안에는 아, 고주입 폐기물 처분장은 아, 초기 조건이 백만 년, 백만 년 동안 그대로 유지된다고 보고 이제 기술 개발을 한 겁니다. 그리고 오 차 원기사에 들어오면서 아, 이제 처분 초기에, 처분장 초기에, 처분 초기에 아, 변화를 우리가 이제 고려를 해서 아, 설계 및 안전성평가, 종합성능평가 체계를 개발하게 됩니다. 그리고 삼분의 일 공학 규모로 처분 용기하고, 처분 용기하고 그리고 완충제를 여기다가 백이십 미터 심도에 아, 넣고 이제 신호를 한 오 년 정도 받아서 우리가 만든 성능평가 체계 해석 결과가 맞는지를 이제 맞춰보는 검증하는 기술을 이제 개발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오늘 시점에서는 예타 사업을 이제 수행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좀 서머, summary를 하면 원기사를 통해서 기술별로 티알엘 한 삼, 사까지 온 거고요. 지금 예타 사업을 수행을 하게 되면 기술별로 육, 칠까지 이제 올릴 겁니다. 그리고 이천삼십 년부터는 유알이 실증이 이루어질 겁니다. 그래서, 어, 뭐니 뭐니 해도, 어, 어쨌든 중요한 핵심 기술은, 어, 시스템을 설계해내고 이제 안전성 평가를 해내는 건데요. 그런 관점에서 우리가 그럼 어디 무슨 기술을 좀 확보했냐, 그걸 좀 기술별로 좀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처분 시스템을 설계하는 기술은 이미 다 이제 설계하는 기술은 설계하고 안전성 평가하는 기술 자체는 좀 확보를 했다고 보는 겁니다. 그래서 설계 요건이 주어지면 그 설계 요건에 우리가 맞게 설계안을 제시를 할 수가 있고요. 또 필요시 기금 산정에 필요한 설계안도 뺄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공학적 방벽 관련해서는 우리가 처분공에, 이렇게 처분공에 용기를 넣고 그 다음에 완충제로 채우고 나면 딱 일어나는 현상이 붕괴열이 열이 발생을 하면서 열이 바깥으로 소, 이제 소산을 합니다. 이게 T고요. 그리고 바로 암반에 있는 물이 이제 벤토나이트로 치고 들어옵니다. 이게 이제 H고요. 물이 치고 들어오면 벤토나이트가 부풀면서 이제 압력이 증가를 합니다. M이고요. 이 티에이치엠이 복합적으로 거동을 하면서 수리전도도 바꾸고 열전도도 바꿉니다. 이걸 복합적으로 해석할 수 있는 기술은 저희가 모델이나 시뮬레이터는 저희가 개발을 다 했고요. 이게 맞는지를, 어, 심도 백이십 미터에서 케이와이티에 넣고 센서를 꽂고 해서 해석 결과를 맞춰본 겁니다. 그래서 제알 원기사를 통해서 티에이치엠 해석 기술까지 우리가 확보했다라고 보는 거고요. 여기에 좀 예타 사업에 장기 변화를 좀 고려를 하면서 C까지 커플링을 해서 티에이치엠씨 복합 모델을 이제 개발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암반 측면에서 보면 중요한 게 뭐냐라고 보면 암반이 결정이 되면 거기 암반에 단열막 모델을 이제 만들 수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수리 특성, 수리질 모델을 만들 수가 있어야 되는 겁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방사성 핵종이 균열 내에 있는 지하수를 타고 흘러가기 때문에 이거를 모델링하는 기술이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현저한 발이 있을 때 주어지면 지금 현 상태 요 단열광이라든가 아, 수리지질은 물론 uncertainty를 갖고 있지만 모델링하는 기술을 갖고 있다고 보고요. 이 처분장이 백만 년 동안 장기 진화를 거치면서 이런 것들이 어떻게 바뀔 거냐, 이런 기술을 지금 예타를 통해서 아, 마-, 만들어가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핵종 이동 측면에서는 저희가 원기사를 통해서 안전성 평가 입력 자료라든가 성능평가 입력 자료라든가 이런 거를 아, 만들어 생산하는 기술을 다 확보했다고 보는 거고요. 예타 사업을 통해서는 아, 그 안전성평가 관련된 입력 자료의 데이터베이스를 다 확보를, 확보를 하고, 그리고 핵종 이동과 관련해서 핵종 이동과 관련해서 이 핵종 이동 모델을 어떻게 오백 미터 유알엘에서 실증할 거냐, 여기에 대한 방안을 예타 사업을 통해서 이제 만들고 있는 겁니다. 이게 다음으로 어쨌든 가장 중요한 거는 처분 시스템이 본-, 설-, 이제 설계가 되고 나면 우리가 원안위 고시에서 요구하게 되는 안전목표치를, 아, 만족할 수 있는 설계 아니냐, 이걸 평가를 해낼 수가 있어야 되는 건데요. 이게 이제 원안위 고시 부정폐기물 심층 처분 시설에 대한 일반 기준에서 나오는, 어, 요구하는 안전목표치입니다. 처분장은 대표인에 대해서 리스크 연간 수용 마이너스 이승을 초과하지 않고 지진 같은 단일 사건에 대해서 십 밀리시버트를 초과하지 않도록 설계해라, 이런 뜻입니다. 여기에 이를 다 평가할 수 있는 평가 체계는 이미 다 만들어졌고요. 지금 예타 사업을 통해서 국제공동연구를 통해서 이거를 지금 개런티하는 작업을 아, 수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말씀드린 걸 보면, 어, 핵심 주요 기술은, 어, 그래도 많이, 어, 개발, 어, 개발을 해서 기술을 좀 티알 사 정도까지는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보고 있는 거고요. 다음으로 우리가 지금 수행하고 있는 심층 처분, 어, 알앤디 현황을 좀 말씀을 드리면서 미래 어떻게 가져갈 건지 그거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처분 쪽에 진행되고 있는 사업은 크게 세 개의 사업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가장 중심이 되고 있는 것은 다부처 예타 사업입니다. 여기서는 핀란드식 처분 개념을 기반으로 해서 이천삼십 년에 유알엘 실증에 필요한 모든 기술을 여기서 확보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다부처, 아니, 과기부 비예타 사업에서 이 핀란드식 처분 개념은 칠십 년대 말 개념이기 때문에 그대로 적용하면, 아, 좀 개선의 소지가 아, 좀 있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처분 밀도를 좀 높일 수가 있고 처분의 안전성도 높일 수가 있는 겁니다. 요런 처분 밀도를 좀 높여서 처분 면적을 좀 줄이고 그리고 안전성도 높이는 연구를 이제 과기부가 진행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산업부는 우리 국가 고효 처분 시스템을 저장 처분 연계해서 시스템을 개발을 합니다. 그래서 이, 요 세 개의 사업이 다 완료되는 이천이십구 년 말이 되면 과기부에서 개발한 고효율 처분 개념이 여기 적용이 된 국가 시스템이 나오고 여기에 실증 기술이 다 마련이 됐기 때문에 이천삼십 년부터는 유알엘 실증 가능할 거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다음으로는, 어, 이제 사업별로 좀, 좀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산업부 사업은 시간 관계상, 아, 좀 여기에는 이제 슬라이드를 넣지 않았고요. 어쨌든 국가 고유 처분 시스템이 산업부를 통해서 나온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다부처 사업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면 요 세 개의 부처가 공동으로 참여합니다. 산업부는 저장, 저장을 주도하고 있고요. 과기부가 처분을 주도하고 있고 원안위가 규제를 주도를 하고 있습니다. 처분 측면에서 보면, 어, 부지적합성 평가기술 개발 꼭지가 하고 있고요. 또 처분 시스템 실증 기반 구축, 어, 분야가 진행이 되고 있고요. 또 종합 안전성 입증 관련된 자료를 구축하고 인허가에 필요한 내용을 문서화하는 작업이 integration에서 문서화하는 작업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업이 이천삼십 년 말에, 이천이십구 년 말에 끝나면 삼십육 년부터 이 안에 실증이 시작되고 그 데이터를 추가적으로 add해서, 어, 건설허가, 인허가가 날 걸로 이렇게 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두 개의 큰 사업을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실증 기반 기술을 다 획득하는 그쪽, 어, 사업입니다. 뭐 여기는 공학적 방벽, 장기 건전성, 천연방벽, 성능 장기 진화, 처분환경의 핵종거동 실증 기반을, 어, 기술을 개발하는, 어, 세부 분야로 이루어져 있고요. 하나씩 좀 살펴보면 공학적 방벽, 장기 건전성 평가 기술 이쪽 분야에서는 처분연기, 완충재, 디치엠제, 금계 암반의 이 복합 상호작용의 특성을 규명하고 실증에 필요한 핵심 요소를 개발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좀 내놓는 게 뭐냐? 기술별로 보면, 아, 성능 기준이 나오고요. 그리고 부식 모델이 나오고요. 어, 그리고 장기 변화를 고려해서 티에이치엠은 확보했다고 보는 거고 C까지 커플링된, 아, 수치해석 모델이 여기서 이제, 아, 나오게 될 겁니다. 그리고 천연방벽 성능 그쪽 분야에서는 아, 처분장이, 어, 장기적으로 이제 처분장이, 아, 폐쇄가 되고 이제 시간이, 아, 많이 지나게 되면 기후변화도 일어나고 융기도 일어나고 이제 침강도 일어날 겁니다. 그러한 외부 요인에 의해서 암반의 스트레스가 어떻게 변하고 이게 심부 지하의 수리 특성을 어떻게 바꿔놓고 또 지하수, 지표수 간의 연계 이걸 어떻게 바꿔놓을 건지 이런 걸 모델링하고 향후 오백 미터에서 이걸 어떻게 검증할 거냐 이 방안을 이제 내놓을 겁니다. 그리고 핵종거동 관련해서는 아, 지금 아, 입력자료, 안전성평가에 대한 입력자료가 완전히 구축이 안 된 상태입니다. 그래서 관련된 입력자료를 다 구축, 디비화 할 거고요. 그리고 핵종이동 모델을 어떻게 오백 미터 이하에서 실증할 건가, 여기에 대한 방안을 내놓을 겁니다. 그래서 이 분야가, 아, 완성이 되면 어쨌든 실증에 필요한 핵심 기술은 다 확보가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다음으로는 안전성 관련된 부분입니다. 여기는 종합성능평가를 할 수 있는 그 체계를 검증해 내는 분야가 있고, 또 처분이 안전하다라는 것을 자연에서 갖고 와서 그걸, 어, 증거를 내는 자연조사 평가기술, 요 두 개의 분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분야를 좀 보면 우리가 오 차 원기사까지 아, 종합성능평가체계 앞으로라고 하는 알파 버전을 우리가 개발을 해냈습니다. 여기에 조금 전에 설명드린 거기서, 거기서 나오는 그 모델들을 추가적으로 add를 하고요. 그리고 버전을 국제공동연구를 통해서 검증을 해서 아, 배포 버전을 만드는 일이 하나가 있고요. 그리고 자연유사 쪽에서는 아, 자연으로부터 우리 심층 처분이 안전하다는 증거물을 국민 수용성 측면에서 아, 요걸 제시하기 위해서 아, 그 관련된 기술을 이제 개발할 겁니다. 가령 이런 겁니다. 아, 처분 용기가 부식이 안 된다, 이런 거를 얼마 안 된다, 이런 거를 아, 과학적 실험을 하고 그 데이터를 바탕으로 모델을 만들고 그 모델을 가지고 백만 년 예측해서 백만 년 예측을 봤더니 한 영 점 오 밀리미터 없어집니다 라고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지만, 청동기 시대의 유물을 가지고 이 유물을 분석해 보니까 별로, 어, 부식이 일어나지 않았더라. 그러니까 구리를 사용하는 어, 처분 용기는 안전하다. 이렇게 이제 제시를 하면 수용성 측면에서 더 높겠죠. 그런 일들이 이제 여기서 이루어진다는 거죠. 그래서 이게 분야가 끝나게 되면 어쨌든 안전성과 관련된 증거 또는 안전성을 해석할 수 있는 성-, 평가 체계 이런 것들이 검증돼서 어, 마련이 될 겁니다.
그 다소 진행을 빨리 진행.
아, 알겠습니다. 그러면 십팔 분 지났어요? 그러면 <laughs> 뭐가 나오냐고 보면, 아, 안전성 입증 보고서, 이 안전성 분석 보고서가 이 사업을 통해서, 어, 다 나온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고요. 요걸로 해서, 어, 다부처 사업은 좀 마치고요. 어, 그리고 이제 과기부 사업은 간단히 설명을 드리면, 아, 우리가, 어, 처분 효율을 높일 수 있는 기술들이, 어, 많이 있습니다. 그런 또 경제성을 높일 수 있는 기술이 많이 있고, 또 흡착 성능을 좀 높이면 안전성을 높일 수도 있습니다. 이런 기술들이 혁신 기술을 과기부에서 개발해서, 어, 우리가 그 환경 처분 시스템에, 어, 반영을 하겠다는 거고요. 그리고 심층 처분 관련돼서 이슈를 조금 간략간략하게 좀 짚어보겠습니다. 짧게 끝내겠습니다. 아, 우리가 신정부 들어서면서 이제 고준위 폐기물이 좀 많이 나올 건데 처분 면적이 얼마 정도 소요될 거냐라는, 어, 거기에 대한, 어, 저희 거기에 대한 질문이 원자력계에 있었습니다. 그때 저희가 한 육 킬로미터 정도 미터, 어, 들어, 스퀘어 정도 면적이 들어갈 거다라고 얘기를 했고, 그때 사용했던 디자인입니다. Tunnel spacing, 그 다음에, 어, 그 다음에 hole spacing, 요때 썼던 거고요. 요 디자인은, 어, 상당히, 어, 보수적인 디자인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육 킬로미터 스퀘어가 나오는 거고요. 요 물량에 대해서. 근데 요때 연소도는 다 오십오고 냉각기간은 다 사십 년이고 동시에 열부하가 걸린다. 또 온도는 백 도고 단층으로 건설된다. 요런 가정 하에서 저희가 추산을 한 겁니다. 굉장히 보수적인데 처분 쪽에서는 말을 바꾸면 신뢰도가 뚝 떨어지기 때문에 보수적인 걸 알면서도 그대로 갔던 겁니다. 그럼 요걸 좀, 아, 보수성을 풀면 어느 정도까지 줄일 수 있냐라고 보면 한 사분의 일에서 팔분의 일 정도까지 줄일 수 있다. 이 차 고준위 폐기물 어, 계획에서 내놓은 물량은 한 영 점 팔 킬로미터 스퀘어하면 우리가 처분할 수 있지 않겠냐 이렇게 보는 거고요. 요게 가능한 거는 연소도가 냉각기간을 고려해서 넣으면 오십 퍼센트 줍니다. 설계 온도 제한치를 백이십오 도로 올리면 또 반이 줍니다. 이 데이터를 이미 스위스는 백육십 도 쓰고 있고 저희는 문제없다는 데이터를 이미 가지고 있습니다. 단층이 아니고 복층으로 하면 역시 또 줍니다. 이게 요거는 실현 가능한 거기 때문에 팔분의 일 정도까지는 줄일 수 있지 않겠느냐 이렇게 보는 거고요. 처분 가능한 암반 있느냐? 네, 충분히 있습니다. 결, 결정질하고 한 삼십오 퍼센트 정도 되고요. 네, 충분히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그럼 그 결정질 암은 그럼 안전성을 확보할 수 있느냐 보면 네, 있습니다. 우리 케이와이피, 어, 거기에 암반이, 어, 결정질 화강암인데, 어, 수리전도도가 시 마이너스 구승인데 이 정도의 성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격리 성능을 유지할 수 있는 암, 암은, 암반은 충분히 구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안전성 케이비에스 쓰리 개념 확보되냐라고 보면 영 점 오 밀리미터 정도의 두께만 구리로 코팅하면 안전성 확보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안전성도 문제 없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어, 그리고 새로운 설계안이 나오면, 어, 처분, 어, 규제 측면에서 부합하겠냐라고 보면 요거 다 만족하도록 우리가 설계를 해내기, 해내기 때문에 문제 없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고요. 맞출 수 있다 보시면 되고, 그리고 처분이 K-taxonomy, 아니 처분이 아니고 K-taxonomy의 원자력이 그린 에너지로 들어가야 됩니다. 그러면 최대한 땡긴다면 언제까지 가능하겠냐 보면 영구형 유알엘만 좀 빨리 추진되자면 이천오십 년도 운영 가능하다 이렇게 우리 기술진은 판단을 하고 있는 겁니다. 여기까지 해서 이슈까지도 좀 점검을 해봤고요. 이제 제 발표를, 어, 끝맺도록 하겠습니다. 세 개의 사업이 진행이 되고 있고 다 마무리되면 이천삼십 년에는 실증이 시작될 거다. 그리고 이미 제시된 직접 처분 개념은 충분히 안전하고 우리가 지금 현실성 있는 처분 개념 적용하면 어쨌든 좀, 어, 지금 현 정부의 친환경 정책으로 물량이 늘어도 이 정도 크기 안에 충분히 처분할 수 있을 거다 이렇게 보는 거고요. K-taxonomy에 요게 포함되기 위해서는 아, 영구형 지하용수설 확보가 좀 빠르다라는 거고, 심층 처분이 안전하지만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아, 대안 처분 기술은 계속 개발해야 된다 이런 얘기를 말씀드리면서 아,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